메이크업 미용사 필기 파이널 출제 예상 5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는 우리 메이크업 개론 과목을 풀어봤었죠. 자, 이번 시간엔 공중위생관리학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우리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자, 1번 다음 중 감염병 관리상 가장 중요하게 취급해야 할 대상자는 누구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보기 1번 건강보균자, 2번 잠복기 환자, 3번 현성 환자, 4번 회복기 보균자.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감염병 관리상 가장 취급하기 어려운 대상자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자, 우리 보균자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건강보균자, 두 번째는 잠복기 환자, 세 번째는 회복기 보균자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우리 건강보균자란 그럼 무엇일까 한번 보죠. 건강보균자는 증상은 없는데 병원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을 통해서 병원체를 체외로 배출할 수 있는 자를 말하고요. 그래서 타인에게 병원체를 옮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취급되는 사람이 우리 건강보균자다. 또한 색출이 어렵고 활동 범위가 넓기 때문에 감염병 관리의 어려움에 해당하는 대상자가 바로 건강보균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잠복기 환자 같은 경우는 우리 감염성 질환이 잠복기간 중에 병원체를 배출하는 자를 말하는 거요. 호흡기계 감염병이 여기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회복기 보균자가 있는데, 회복기 보균자는 우리 감염성 질환이 이완된 후에 그 임상 증상이 완전히 소멸되기는 했으나 병원체를 계속해서 배출하는 자를 우리가 회복기 보균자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감염병 관리가 가장 어려운, 취급하기 가장 어려운 대상자가 누구냐 물어본 거죠. 그럼 바로 건강보균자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건강보균자는 다시 말하면 증상은 없는데 병원체를 보유하고 있어서 일상생활을 통해서 병원체를 체외로 배출하는 사람을 말하고요. 타인에게 병원체를 쉽게 옮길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취급되는 대상자가 우리 건강보균자다라는 거. 또 색출이 어렵고 활동 범위가 광범위해서 감염병 관리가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꼭 하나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최근에 가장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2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일반적으로 임의용업소의 실내 쾌적 습도 범위로 가장 알맞은 것은, 자, 이건 임의용업소의 쾌적 실내 습도입니다.
자, 보기 1번 10에서 20%, 2번 20에서 40%, 3번 40에서 70%, 4번 70에서 90%. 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우리 대부분 보통 우리 실내 적정 온도를 많이 물어보죠, 시험에. 자, 그런데 이번에는 실내 쾌적 습도를 물어봤습니다. 같이 나오는 단골 손님이긴 한데, 자, 우리 쾌적 습도는 몇 프로라고 정해져 있죠? 40에서 70%다라는 거 꼭 하나 챙겨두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답은 3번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 임의영업소에 시험이 잘 나오는 거니까 임의영업소에 우리 적정 온도는 몇 도가 될까요? 적정 온도는 우리 실내 적정 온도죠. 인간이 활동하기 좋은 실내 적정 온도. 그래서 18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도 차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인간 활동하기 가장 좋은 실내 적정 습도, 바로 여기 실내 쾌적 습도 40에서 70%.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동시에 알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시험 문제에서는 두 가지를 동시에 물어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기출문제로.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임의영업소에서 실내 적정 온도와 습도로 맞는 것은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죠. 자, 그런 경우는 우리 실내 적정 온도는 플러스 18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도 차. 자, 그 다음에 습도는 40에서 70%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2번 문제는 꼭 한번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3번 문제를 이어서 풀어보도록 우리 할까요? 3번 문제. 자, 이것도 시험에 가장 잘 나오고 나오는 단골 손님이죠. 꼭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자, 3번 세균 증식에 가장 적합한 최적 수온 이온 농도는, 자, 1번 pH 3.5에서 5.5, 2번 pH 6.0에서 8.0, 3번 pH 8.5에서 10.0, 4번 pH 10.5에서 11.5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우리 세균 증식에 가장 적합한 것은 pH 7.0인 중성이고, 세균 증식의 최적 수온 농도가 바로 이 중성 범위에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중성 범위 pH 7에 있는 중성 범위에 있는 해당되는 pH 여기 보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pH 6.0에서 8.0 요 사이겠죠. 자, 답은 3번에 2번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균 증식입니다. 요 세균 증식에 적합한 최적 수온 이온 농도는 원래 pH 중성 농도인 pH 7이 있는데 그 범위에 해당하는 게 바로 pH 6에서 8이다라는 거. 요 3번 문제, 요 보기 2번 꼭 한번 다시 한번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어서 우리 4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다음 중 원발진에 해당하는 피부질환은 보기 1번 면포, 2번 미란, 3번 가피, 4번 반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피부질환에는 크게 원발진과 속발진으로 구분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원발진과 속발진에 대해서 이제 먼저 알아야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겠네요. 이거는 지금 원발진에 해당하는 피부질환을 물었으니까요. 그럼 원발진은 우리 무슨 뜻이냐면 피부 발생 초기의 상태의 질병의 증상을 갖다가 우리가 원발진이라고 하고요. 속발진은 피부질환의 2차적 단계의 병변을 갖다가 우리가 속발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당연히 1차적으로 원발진이 일어난 다음에 2차적으로 우리 속발진이 일어나겠죠. 자, 그러면 원발진에 우리 해당하는 증상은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우리 원발진의 증상에는 우리 면포, 반점, 홍반, 구진, 결절, 종양, 소수포, 수포, 농포, 팽진, 우리 낭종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속발진에 해당하는 것은 우리 2차적 단계 병변이죠. 미란, 찰상, 궤양, 그 다음에 인설, 균열, 반흔, 태선화, 가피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궤양도 포함돼서요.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원발진에 해당하는 피부 질환을 물었으니까 반대로 속발진에 해당하는 종류를 알고 있으면 되겠죠. 속발진은 우리 뭐가 있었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미란이나 가피나 반흔이나 그다음에 찰상이나 궤양이나 인설이나 균열, 태선화 등이 여기에 속발진에 해당이 되죠. 자, 그러면 속발진은 요 보기 2번부터 4번까지가 속발진에 해당이 되고, 여기는 속발진이죠. 속발진. 자, 속발진이라면 요 1번의 면포는 원발진에 해당하는 종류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 피부질환 중에 원발진과 속발진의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에서도 잘 나왔던 출제 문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해 두고 가실 필요가 있다 하는 거 꼭 한번 챙겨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어서 파이널 점검 출제 예상 문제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5번 공중위생업자가 매년 받아야 하는 위생교육 시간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위생교육 시간을 물어봤죠. 자, 1번 5시간, 2번 4시간, 3번 3시간, 4번 2시간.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 문제는 시험에 잘 나오는 아주 단골 손님이죠. 또 이 문제가 나오면 땡 잡았다, 한 문제는 건졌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우리 공중위생관리법에서 우리 공중위생업자가 매년 받아야 하는 위생교육 시간은 우리 몇 시간이었죠? 딱 3시간이죠. 이거 꼭 하나 챙겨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제는 너무나도 잘 나오는 단골 손님이면서도 아주 쉬운 문제고 나오기만 하면 땡 잡은 문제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한번 이번에 여기다가 영상으로 같이 집어넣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쉬운 문제지만 거꾸로 쉬운 문제를 또 틀릴 수도 있으니까 잘못 체크해 가지고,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가기 전에, 시험장에 가기 전에 다시 한번 점검해 보고 가라 라는 의미에서 마지막 문제, 다섯 번째 문제에다가 한번 수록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다섯 문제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올려놨는데, 원래 이제 기존의 기출 문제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문제들을 한번 다시 한번 주의의 영역이죠. 이 문제의 주의의 영역 부분들의 문제를 다시 한번 검토해 봐라 라는 의미에서 이 문제를 한번 간단하게 출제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들으시느라고 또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